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립니다. 마징가제트도령, 태극도령. 어, 또 저의 영상을 이렇게 올라오자마자 어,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고 시간 내서 어, 시청해 주시는 어, 신도님들, 구독자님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 가정에 에, 행복과 아, 즐거움이 항상 넘쳐나기를 바라고요. 태극도령의 영상을 보는 시간만큼은 그래도 손톱만큼이라도 머리카락만큼이라도 어, 그래도 편안함과 아, 즐거움, 어, 그리고 상식적인 이야기가 어, 충전될 수 있는 어, 시간이 될 수 있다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받아들일 준비가 있는 상태에서 저의 영상을 보셔야지 그래도 뭔가 뭐 손톱만큼이라도 아 그렇구나 하고 어 이제 공감도 할 수 있고요. 어 조금 뭔가 이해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아, 방송하는 그 부분들은 어 대부분 이 사람 운명, 어, 인생 이야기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죠. 뭐 어, 저는 뭐, 어, 뭐, 뭐 이런 생사, 어, 희노애락, 죽고 사는 거, 어? 뭐 이런 것도 희노애락, 즐겁고 뭐 승질나고 뭐 잘 풀리고 안 풀리고 뭐 그런 돈복 뭐 이런 거 저런 예, 대부분 그런 이야기들이 거의 뭐 음, 구십 퍼센트 해당이 되죠. 운세 얘기, 뭐 점 얘기, 점집 얘기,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분이 저의 이제 구독자 시청자님이신데 저의 영상 중에는 어, 이상하게 다른 유튜브를 찍으시는 무당님들하고는 다르게 특색이 좀 있습니다. 음, 어, 어떤 특색이냐, 특징이 이상하게 이상할 정도로 어, 가수들, 연예인들이 출연을 많이 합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어, 이 역술인, 어, 역술인 무속인 그 유튜브 영상에 예, 이렇게 예, 많은 연예인들과 아, 이런 가수님들이 특히 예, 이렇게 유튜브 방송으로 채널로 어, 이렇게 이제 방송이 되는 그 무속인들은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서 태극도령이 유일무이, 예, 두 명은 없단 얘기죠. 단 한 명이라는 얘기인데, 음, 어느 분이 이 영상을 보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댓글로 태극도령님, 음, 저는 태극도령님을 존경합니다. 그렇지만 태극도령님 영상을 볼 때, 예, 가수들하고 격투기 영상을 올리시는 거는, 어, 조금, 음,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무속에 대해서, 어, 방송 좀 많이 해주시고, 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왔더라고요. 옛날보다 방송이 조금 뭐 이렇게 조금 변화가, 어, 됐다고, 어, 그렇게 이제 댓글을 쓰셨어요.
물론 어, 그분 말씀도 사실 맞습니다. 예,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예, 그러한 느낌과 현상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어요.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분, 그분한테는. 근데 이제 그 어, 상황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예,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제 영상이 이 태극도령 채널, 유튜브 채널이 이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이 법당에서 어, 이렇게 빨간 티를 입었나 해갖고 이렇게 글 쓰는 장면 사진으로 된 게 있고요. 또 머리를 풀어 헤치고 이렇게 사진이 있는 어, 그 채널이 있고, 두 개입니다. 채널이. 음. 근데 그 채널 두 개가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그 채널 두 개로 어, 이렇게 영상을 계속해서 제가 지금 일 년 넘게 음, 올리다 보니 꾸준히 하루에 한 개 이상씩을 올립니다. 저는 어, 쉬지 않고 꾸준히. 그러다 보니 지금 영상에서 갑니다. 이 짧은 영상 최소한 평균 시간을 잡으면 제가 긴 거는 뭐 이십 분짜리도 있고 이십오 분짜리도 있고 그래요. 십 분 이하는 거의 뭐 십 분 이하로 어, 영상 올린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럼 평균 시간을 잡아보면 최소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짜리 영상이 가고 있어요, 지금. 이 무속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그죠? 응? 이거 뭐야? 수학을 오, 사, 이십, 공, 이, 사, 일은 사, 육. 제가요, 이 무슨 무당 얘기한 거야. 응? 제가 이 무속에 대한 이야기를 했. 그런데 더 이상 할 얘기가 뭐가 있냐고. 그분은 저에 대해서 댓글 쓰신 분은 아는 것 같지만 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다. 저는 그렇게 단정할 수 있어요. 예? 태극도령님을 존경합니다 하고 댓글을 썼어. 감사합니다. 존경해줘서. 그런데 태극도령에 대해서 그럼 그 시간 동안에 무당 얘기부터 무속 얘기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예? 이거 제가 제 자랑은 아닌데 이 무속 얘기, 운명 얘기, 점 이야기 이런 얘기 이렇게 많이 유튜브로 방송하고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 무당, 무속인 별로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을 거예요. 태극도령이. 계속해서 새로운 주제로 방송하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그죠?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니까 대한민국 안에서 계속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하는 게요. 그러다 보니 무당 얘기, 무속적인 이야기도 한계가 있어요. 주제도 있고 방송도 똑같은 거 뭐 이렇게 하다 보면 폐지가 되잖아. 어느 날 끝나잖아. 왜? 더 이상 그 방송에서 할 게 없는 거예요. 더 이상 방송으로 만들어서 뭔가 할 게 없으니까 끝나는 거야. 종영, 종영된다고 하지? 종영방송, 끝나는 방송. 어? 할 게 없으니까 끝나지. 재미가 없어도 끝나고. 무당들 유튜브로 많이 나오죠? 재미없으면 그 무당 끝나. 오래 못 가. 특히 무당들, 공부 안 된 무속인들 유튜브 영상 나와서 방송하고 있죠? 아는 게 없고 지식이 없고 상식이 없고 배운 게 없으면 그 영상 이거 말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응, 몇 편 못 찍고 그냥 끝나. 그 사람들 다 바닥 드러나거든요. 그게 이게 아무나 이게 방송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응? 그럼 또 괜히 또 남들이 한 거 유튜브 방송 보고 뻔따기 해서 그냥 배, 대충 흉내나 내기나 했었고, 어? 근데 예리한 시청자님들은 또 그런 것도 판단 잘해요. 어? 누구 거 따라서 하는지. 예? 그러니까 거의 삼백 일 가까이, 일 년 가까이를 봐야지, 예? 이거를 다 볼 수 있는 그 용량만큼 제가 무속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더 이상 할 얘기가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그래도 나름대로 간접적인, 어, 인연이 있는 이런 연예인분들, 왜? 이 저는 세상을 살면서 음악이 참 좋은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종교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운동, 운동과 음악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운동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합니다, 제가. 이 인생을 살아가는 거, 살아가는데 맨날 밥 먹고 똥 싸고 잠만 자나? 그죠? 음악도 들어야 되잖아. 슬픈 음악이든 신나는 음악이든 듣고 부를 줄도 알고, 응? 신이, 신이 인간한테 준 선물 중에서 최고의 좋은 선물이 음악이에요. 좋은 소리. 응? 음악이야. 그것도 신명에서 만들어낸 것 중에 준 게. 그래서 저도 음악을 조-, 아무튼 결론은 좋아합니다. 음악. 그래서 음악하는 분들을 예술인이라고 보고, 사실은 또, 어, 이렇게 좀 가수들 보고, 물론 힘든 그분들도 애로점이 있지만, 그분들 가수들 열심히 춤추고 노래하고 연습해서 남들 앞에서 좋은 감동으로 공유하고 있는 거 보면 참 부럽기도 하고, 야, 저분들 힘든데, 어, 대단하다. 열심히 한다. 저는 공감할 수 있어요. 가수들을 보면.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다 보니까 요즘엔 일 인 방송 시대다 보니까, 아, 요 성인 가요 트로트, 어, 그 가수님들이 방송 프로가 많이 없어졌어요. 많이 그, 뭐, 공연할 수 있는 그 무대도 별로 없고, 요즘에 방송은 거의 아이돌 스타일로 가고 있잖아요. 젊은 사람 위주로, 어? 가고 있잖아. 그죠? 그 왜 그러느냐? 성인 가요는 이 사람들이 이, 일하고 먹고 살기 바빠갖고 텔레비를 안 봐. 해봤자 시청률도 얼마 안 나와. 에? 성인 트로트 가요는 해봤자 시청률이 안 나와. 그러면 방송국 입장에서 시청률이 안 나오는 거 하겠습니까? 잘 안 하는 거야. 어? 그럼 방송국 입장에서는 시청률 나오는 걸로 해야 돼. 그러면 십 대, 이십 대 애들이 좋아하는 거 해야지. 걔네들은 지금 뭐 어떻게 해서라도 보거든, 그거. 어? 지금 돈 벌어서 가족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게 먹고 사는 거에 관심이 없어. 어린애들은 그냥 지들이 좋은 대로 먹고, 어? 치킨 먹고, 피자 먹고, 엄마가 어? 나가서 힘들게 돈 벌어왔는지 지랄했는지 없어. 그런 거 그냥 엄마 끌고 나가서 그냥 처먹고 싶은 거 막 사서 먹고 댕기는 거요. 그냥 애들이 그러니까 애들이지. 예? 그러니까 지들이 좋아하는 가수 나오면 좋아갖고 오빠 오빠 막 이, 공부는 안 하면서 이, 아니, 그냥 뭐, 아니, 이해는 합니다. 이 미친년들이 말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가갖고 줄 서갖고 날 새갖고 말이야. 지들이 좋아하는 오빠 그냥 얼굴 한번 보려고 찾아가고 그러는 거야.
그 왜 그러냐? 열정적이잖아. 그러니까 시청률이 많이 나오지. 그러니까 방송국 입장에서도 젊은 사람 위주로 음악 프로를 할 수밖에 없죠. 나이 먹은 분들은 나이 먹은 분들이랑 소통해야 되는데 먹고 살기 바쁘니까 아무리 좋은 노래 내놔도 이 사십, 오십 대 분들이 <laughs> 웬만해서는 감흥을 안 해. 예? 그잖아. 예? 에이씨, 그래 그냥, 예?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뭔 노래 듣고 뭐, 예? 그잖아. 이렇게 바쁜데 뭔 노래가 나왔는지 모르는 사람 더 많아. 그래도 저같이 음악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 사람들만 조금 이제 그 흐름을 알 수가 있거든요. 어? 그 중에 한 명이고 저도. 그러다 보니 제 유튜브 채널로 뭐 열 명이든 또는 뭐 스무 명이든 또는 백 명이든, 응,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가수, 제가 어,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인맥이 있는 가수님들 인터뷰도 하고, 그거 어렵게 한 거예요. 나도 그거 쉽게 한 게 아니야. 그분들이 미쳤다고 태극도령이랑 인터뷰해주나? 안 해줘요. 내가 뭐 방송국에 속해 있는 뭐, 이 기자도 아니고 리포터도 아닌데, 에? 그래도, 에? 아이고, 그, 감사하지만 그 소명님 덕분에, 에? 그래도 이렇게 좀, 응? 옛날에 아시던 분도 인맥도 이렇게 만나게 되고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인터뷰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저도 어, 즐거웠어요. 사실은 이런 일도 내가 할 수 있구나. 어? 여러분도 신기하잖아. 아니 저는 뭐 태극도령은 어떻게 저거 가서 가수들이랑 인터뷰를 하고 올까? 어? 그렇잖아요. 그것도 재미있는 거거든. 내가 그래서 방송국 직원도 아니고, 응? 그러잖아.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분들을 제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거야. 좋은 노래도 한 번 정도 더 들려주는 거고, 솔직히 얘기해서 저도 노래를 좋아하지만 그 가수님도 홍보해주는 겁니다. 홍보 영상입니다. 그래서 올렸던 노래, 비슷한 노래 계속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거야. 그거를 보고서 이 저의 그, 어, 저를 존경한다는 그 시청자님께서 댓글을 남기신 거야. 일단 저를 존경한다고 하니까 감사하고요. 무속적인 이야기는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했지만 삼백 일 넘게 연속해서 재생해서 봐야 다 볼 정도로 방대한 이야기를 제가 한 겁니다. 엄청난 이야기, 무당 얘기, 무속 얘기를 했으면 더 이상 할 게 없지. 뭘 할 게 뭐 이거 있나? 없어. 여러분들이 주세요. 방송거리 있으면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질문도 던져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방송이 될, 될 만한 건 언제든지, 예? 즉문 즉설, 예? 나도 해드릴 수 있어요. 무속에 대한 거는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어. 여러분들이 그런 거 소스 주면 제가 방송거리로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소스 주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 그냥 힘들게 이거 편집해갖고 올려놓고 막 간신히 촬영해갖고 올려놓으면 대충 그냥 여러분들은 십 분, 십오 분 보고, 어? 나가면 그만이에요.
물론 저는 그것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시간 내갖고 십 분, 십오 분짜리 봐주는 것도 고마운 일이지, 저한테는. 응? 그거 힘들게 만드는 겁니다. 대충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어? 그리고 무당 얘기는 할 만큼 다 했고, 그래서 운동과, 어? 이거 가수들, 노래, 좋은 노래, 홍보 차원으로, 어, 지금 유튜브 시대거든요. 제가, 어, 올려주고 싶은 분도 올려주고 홍보해주는 겁니다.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어, 인맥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저한테 같이 촬영을 해주고 사진, 사진도 찍어주고 인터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뭐 이렇게 제 채널로 유튜브 방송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게 자부심이에요. 근데 그분 입장에서는 이해를 못했겠죠. 아니 왜 저 사람 갑자기 무당 얘기, 무속 얘기 잘하다가 요즘 들어서 가수들이 툭툭 튀어나오고, 예? 가수들이랑 인터뷰나 했었고, 어? 뭐, 예? 격투기 뭐, 막, 막 치고받고 싸우는 막 그 격투기 같은 거 막 저게 올라오나 <laughs> 그랬을 거야. <laughs> 그 이유가 그거예요. 격투기요? 저 좋아합니다. 어? 격투기 그거는 어, 보면은 인생에 그 무언가가 다 들어있어. 자기 자신을 항상 훈련해야 돼. 트레이닝 해야 돼. 훈련하고 트레이닝 안 하죠? 그 링에서 집니다. 그 링은 저는 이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운동선수가 링에 올라가잖아. 어? 그거는 세상이라고 생각해. 세상. 세상 밖에서 훈련하고 노력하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이 훈련한 다음에 세상으로 들어가. 거기에서 또 다른 누군가하고 맞짱을 뜹니다. 규칙과 규율을 정해놓고, 어? 그 중에서 운 좋은 놈 또는 센 놈이 이기는 거야. 둘 중에 하나는 집니다. 리바이벌입니다. 완전히. 예? 서바이벌인지 리바이벌인지 서바이벌인지. 예? 완전히 실제야. 리얼. 인생도 리얼이에요. 하루밖에, 오늘 하루, 오늘밖에 없어. 인생 화살같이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합니다. 허송세월할 때가 아니에요. 자기 인생관을 심어놓고 열심히 도전하고 노력하고 훈련해야 돼. 트레이닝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성공해야 돼. 예? 식당 하실 분들 열심히 남의 일 식당 다니면서 열심히 트레이닝 하셔야 돼. 음식도 배우고, 어? 식당 하는 일 배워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식당 차려야지 성공할 수 있어. 여기 전부 다 보면은 갑자기 해보지도 않는데 식당 차리면 될까요? 옷가게 차리면 될까요? 네, 그러지. 운도 없어. 운은 없는데 그럼 그런 일 해봤어요? 그러면 아니요. 어? 하지마. 망해. 요즘에 그렇게 어설프게 돈 벌으려고 식당 차려놓고 돈 버는 시대가 아니야. 어? 요즘 그렇게, 요즘에 그렇게 생각이 없는 사람들 많더라고. 커피숍 차리면 될까요? 커피숍? 이십 미터, 삼십 미터 하나의 커피숍이야. 그럼 커피숍에서 일해봤어? 커피 뽑을 수 있어? 아니, 커피숍에서 일 안 해봤는데요. 어? 당신 하지마, 망해.
망한다니까? 그게 인생이야. 그 사람은 커피숍을 하려면 트레이닝을 해야 돼. 훈련. 남의 집 가서. 어? 커피숍에서 알바하면 얼마 뭐 시급 줍니까? 얼마 안 줘. 그래도 해야 돼, 배우려면. 그게 끝난 다음에 자기 커피숍을 차려야 직원도 거느릴 수 있고 자기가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낼 수 있고 분위기 좋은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남의 집 생활도 안 해본 사람이, 예? 갑자기 차린다고 되냐고. 그 링 안에 딱 들어가잖아. 훈련 안 하고 다 지는 거야. 그냥 한 방에 그냥 쭉쭉 케이오. 그걸 케이오라고 해. 인생에 있어서도 훈련이 안 되고 트레이닝 안 된 사람은 다 케이오 당하는 거야. 저는 그거를 운동을 볼 때 인생이라고 하고 봅니다. 어? 근데 가끔 이런 경우도 있어. 갑자기 대진이 붙어서 훈련을 얼마 안 한 사람. 트레이닝을 계속 해야 되는데 갑자기 붙여놓은 거야. 요즘에 쉬고 있었어. 어? 누가 훈련하다 부상당했어. 대체로 온 거야. 근데 그때 내가 야 긴장됩니다. 아, 저 사람 훈련 안 했을 텐데 갑자기 올라왔네? 어, 지면 어떡하지? 내가 아는 사람이야. 질 수도 있는데 저 훈련 안 해갖고 한 방 맞고 쭉 뻗을 수도 있는데, 근데 다행히 훈련은 안 했지만 운 좋게 이기는 경우가 있어. 운 좋게. 그거 운이야. 행운. 인생도 마찬가지야. 어떤 사람은 별로 트레이닝 없이 훈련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 없는데도 불구하고 뭐 차려갖고 주변에 보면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들이 하던 식당 그럭저럭 하던 거, 야 너 해봐라. 나 미국으로 이민 간다. 네가 이거 맡아서 해라. 주고 갔는데 그거 우연자연에 맡아서 했는데 잘 되는 사람. 그런 경우가 이런 경우랑 똑같은 거야. 운 좋게 되는 경우. 그래서 격투기하고 노래하고는 우리가 사는 인생하고 똑같더라 이거예요. 똑같아. 가수들? 아무나 가수도 하는 거 아니에요. 목이 터져라. 어? 날마다 연습해야 돼. 음악에 미쳐야지 가수할 수 있어요. 노래 조금 한다고 해서 요즘에 너도 나도 다 가수야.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많아. 그럼 그 끼와 남들 앞에 서갖고 어? 떨리지 않게 부를 수 있는 거, 어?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야. 담력이 없으면 못해. 잘 부르던 사람도 남들 앞에서 긴장하고 떨리면 삑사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아무튼 일본말로 그렇게, 예, 틀리는 거예요. 그럼 좋은 노래를 들려주지 못하지. 근데 계속해서 훈련하고 연습하고 트레이닝하고 하면서 남들 앞에서 계속 서보잖아. 그 사람은 이제 자연스럽게 어, 사람들이랑 노래로 소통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좋은 음악도 들려줄 수도 있고 신나는 음악, 슬픈 음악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가수가 되는 거야. 그 사람들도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가수가 돼서 그 음악 어? 홍보해갖고 여러, 여러 사람들이랑 공유하면서 어? 뜨게 시키려면은 그게 운때도 마저 들어가야 돼.
홍진영이 그래서 지금 대박 난 거야. 어? 대박이야. 지금 대한민국에 내가 볼 때는 홍진영이 최고 대박이다. 어? 그 사람은 예능도 잘하고 보면은 이? 여자가 성격이 좋잖아. 어? 누가 막 욕해도 그 여자는 기가 안 죽어. 보니까 이게 아주 그냥 머리가 좋아서 어? 역시 박사다워. 어? 멘트를 치잖아. 기분 나쁜 표시를 안 하면서 애교로 그냥 딱 마무리 치는 걸 내가 여러 번 봤거든. 그래서 아, 이 여자 머리 똑똑한 여자다. 기분 나쁜 표시를 안 해. 어, 오빠, 어, 그러면서 애교로 싹 넘어가더라고. 그게 저기거든요. 어? 애들이. 거기다 또 노래도 어? 잘하잖아. 또 아니, 외모가 그 정도면 됐지 뭐. 응? 아저씨들도 좋아하고 아줌마들도 좋아하고 다 언니 동생 같고 다 그냥 막 애인 같고 뭐 응? 아이고 뭐 내 마누라 삼았으면 좋겠네. 뭐 댓글 보면 막 여러 가지가 많어. 어린 어린 놈들은 응? 홍진영 뭐, 응? 응? 뭐 응? 사귀고 싶다 뭐 응? 안아보고 싶다 그런 댓글도 있고 이 썩을 놈들아 응? 그렇게 느낀다는 얘기야. 그게 그런 걸로 인기로 먹고 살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예요. 그 사람이 쉽게 됐겠어? 쉽게 안 됐어. 힘들게 됐어. 힘들게. 예? 그 사람도 또 지금 힘들게 뭔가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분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 어, 또 이렇게 유튜브로 그렇게 이제 기회가 됐을 때 저도 노력하는 겁니다. 이거 조심스러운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상물이나 어, 노래 같은 거 있으면 공유하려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유가 이제 아시겠어요? 격투기 여러분 승질 났을 때 그 격투기 하는 거 봐봐. 아, 그것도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 어. 재미도 있어요. 격투기 하면서 그냥 어? 준비 안 되고 어? 노력 안 한, 안 한 상태에서 그 세상이라는 링에 올라가면 그냥 케이오 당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야. 지는 거. 그게 세상의 이치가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에서 태극도령 유튜브 영상에는 어, 사는 이야기, 뉴스거리, 또 즐거운 노래, 슬픈 노래, 좋은 음악, 또 운동 같은 거 그런 거를 공유하려고 양념으로 섞고 있습니다. 지금 양념이야. 양념 같은 거. 그리고 제가 무속인 얘기, 귀신 얘기 그래도 하고 있죠. 거기에 틈틈이 연예인들과 운동 스포츠 선수들 그게 양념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음, 감사하겠고요. 어, 때로는 여러분들 입맛에 어떻게 다 맞는 영상만 올리겠습니까? 때로는 마음에 안 드는 것도 나올 수도 있고 마음에 드는 것도 있지. 그죠? 어, 어떤 드라마도 마찬가지야. 항상 재미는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가끔 한 편 정도는 재미가 없, 없을 때도 있는 거야. 똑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아무튼 그것도 또한 관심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일단은 감사하죠. 저는 항상. 그래서 이제 제 유튜브 영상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오늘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또 계속해서 재밌는 인생 이야기로 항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